앗수르를 이기고 승리한 히스기야 이런 제목으로 어, 열왕기하 십이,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 일간 월, 화, 수 이렇게 삼 일간 어, 북이스라엘이 어, 앗수르에 의해서 어떻게 망, 멸망했는지, 어떻게, 어떻게 어, 나라가 망했는지와 또 그 멸망당한 후에 어, 이, 그 땅은 또 어떻게 되었고, 어, 그 민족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한번 정리해보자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살만에셀이라고 하는 왕의, 아, 디글랏빌레셀이라고 하는 왕에 의해 침공을 당해서 이 마지막 왕인 호세아, 어, 아, 살만에셀이군요. 살만에셀이라는 왕에 의해서 침공을 당해서 어, 마지막 왕인 호세아 구 년에 이백 년의 역사를 끝내고 어, 비참하게 역사의 어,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어, 나라가 망한 후에는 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어, 그 왕의, 앗수르 왕에 의해서 사로잡혀서 앗수르 그 고산, 고산이라고 하는 강가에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끌려가서 이렇게 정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앗수르의 이 혼혈 정책과 민족들 자신들의 식민 백성들을 혼혈하고 이주시켜서 혼혈시키는 정책의 어, 결과로 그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은 타민족과 혼합이 되어서 어, 그 정체성을 상실했고, 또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의 그런 정통성은, 어, 정체성은 사라지고 맙니다. 어, 그런데 이스라엘을 완전히 나라도 망하게 하고 민족도 흩어버린 어, 앗수르 왕은 어, 그 남쪽 유다라고 해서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이 남유다도 이 앗수르가 어, 삼키려고 침공을 합니다. 그때 남쪽 유다를 다스리고 있었던 왕은 그 유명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은 스물다섯 살에 어, 요즘으로 치면 대학을 갓 졸업한 어, 뭐 그 정도의 나이죠. 어, 스물다섯 살에 왕이 되어서 어, 이제 막 육 년이 지나고 서른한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어, 앗수르 왕과 그 군대가 이왕의 그 북이스라엘도 그렇게 이 북이스라엘도 쓸어버린 그 힘과 여세를 가지고 남유다 히스기야 왕을 어, 죽이고 이렇게 예루살렘을 어, 집어삼키려고 밀, 물밀듯이 이렇게 어, 그 침공을 시작한 것이죠. 어, 그리고 객관적으로 볼 때 어, 유다가 어, 또 히스기야 왕이 어, 멸망당하는 것은 앗수르 앞에 어, 이렇게 이 패하고 망하는 것은 아주 시간 문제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놀랍게도 이 서른한 살밖에 되지 않은 젊은 왕과 또 유다는 어, 그런 앗수르 왕에 의해서 죽임 당하지도 않았고 또 그가 어, 그의 나라 유다도 어, 이렇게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히스기야 앞에서 그 앗수르 왕과 그 군대가 많은 사상자를, 사상자를 내고 아주 황급하게 어, 물, 어, 돌아가게 되죠. 어, 돌아가서 그 왕은 오히려 그 반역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한마디로 이 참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한마디로 히스기야와 그 백성이 앗수르 왕과 그 군대의 승리를 어, 거둔 것입니다. 아, 참 놀라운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보다 훨씬 더 놀랍고 국가적이고 또 역사적인 그런 어, 승리였고 또 어, 승리였습니다. 어떻게 어, 서른한 살밖에 되지 않은 젊은 왕 히스기야와 또 그의 나라 유다는 그 나라보다 몇 배나 강한, 몇 배가 뭐, 무엇입니까? 한 수십 배는 강한 어, 나라였던 어, 그 아스, 북이스라엘도 멸망시킨 그 앗수르라는 나라와 또 그 군대를 어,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차차 자세하게 나오겠지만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 열왕기의 저자는 말씀을 합니다. 어, 제일 그런 히스기야 왕과 그의 나라가 그의 백성이 승리할 수 있던 이유를 오 절에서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나 없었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 없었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 강력한 앗수르 왕과 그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를 그가 그의 전후 어떤 왕보다도 그의 전후 어떤 왕보다도 히스기야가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어, 여호와를 의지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로 이렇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였길래 그의 어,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표현할 정도인가 하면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 절에 보니까 그 산당을 어, 제거, 산당들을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리고 여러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어둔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산당이라는 것은 어, 솔로몬 때부터 시작해서 어, 참 그 지금 여, 이 히스기야가 왕이 될 때까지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 주상이라는 것은 기둥으로 생긴 그런 기둥 모양의 우상을 말하는데, 그것이 이제 기둥 모양의 흔히들 아세라 목상이나 또 바알의 이 상을 이렇게 어, 주상에다가 새겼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산당들과 그 산당들에 있는, 있는 각종 우상들을 이렇게 다 어, 찍어버려, 찍어, 산당을 없애고 우상들은 찍어서 버리고, 또 그리고 이 놋뱀, 미신적으로 믿고 있었던 모세 때의 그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그 놋뱀을 깨트려서 부숴버렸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어, 전무후무한, 왜냐하면 솔로몬 이후부터 이 히스기야 때까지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그 당연히 산당들을 어, 재개, 산당들의 존재를 인정하고 산당들에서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것을 어, 이렇게 어, 그 묵과하던 그런 것들을 어, 이 히스기야가 다 어, 깨끗이 없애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는 그 히스기야의 마음에 여호와만 의지하고 어떤 우상도 섬기지 않겠다 하는 그런 믿음의 표현이고 또 삶의 표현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어떤 그 조상의 길, 자신들의 자신의 그 이전 왕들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또 절대적으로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 하는 어, 이런 히스기야의 결단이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하나님께서도 그 어, 히스기야를 주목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 히스기야와 또 그런 히스기야를 주목하는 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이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를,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는 히스기야를 앗수르 군대로부터 어, 지켜 보호하여 주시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고 압박하던 그, 어, 참, 앗수르 군대를 어, 하루아침에 물러가게 하신 것입니다. 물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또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를 지켜주시고 어, 그를 결코 어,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건지신 것처럼 어, 우리가 참 이런, 하, 이런 사실을 알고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전적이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래서 어, 어떤 세상의 논리나 또는 세상의 흐름이나 또 세상 사람들의 이런 어, 트렌드를 따라서 이리저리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어떠하든지 또 사람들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고 온 어, 힘을 다해서 절대적으로 여호와를 의지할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앗수르에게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히스기야가 그 강력한 앗수르와 앗수르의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전적으로 의지했다면 비슷하지만 좀 다르게 또 묘사합니다. 어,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였기 때문이다. 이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절인데요. 어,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이렇게 어, 육 절은 적고 있습니다. 여기서 연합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를 창세기 우리 이 장에서 보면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아내와 연합하여라는 단어에서 나오지요. 그때 이 연합이라는 다, 단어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 다른 어, 몸을 갖고 있고 어, 다른 존재이지만 그 다른 두 존재가 하나같이 한 몸이 되어서 어, 살아가는 모습을 딱 붙어서 함께 움직이는, 어, 어디를 가든지 같이 가고 또 무슨 일을 하든지 함께하고 또 그러는 모습을 가리킬 때 두 개지만 두 개가 아니라 하나처럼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어, 말할 때에 이 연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어, 지금 히스기야와 하나님이 그런 어, 연합된 상태, 하나님께 딱 붙어 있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시면 글로 또 그쪽으로 가고 또 반대로 움직이시면 반대로 가고 있는 그런 어, 하나님께 그야말로 딱 붙어 있는 어, 부부가 하나 되어 움직이는 것처럼 딱 붙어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어, 참 그런 모습, 어, 마치, 어, 부부가 또 어린 자식이 그 어미에게 붙어 있듯이 연합하여 있는 이런 모습이 히스기야의 모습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히스기야를 하나님께 연합하여서, 어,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배우자처럼, 사랑하는, 어, 참 아내나 남편처럼 여기며, 어, 하나님 앞에서 떠나 이렇게 하나님께 연합해 있으니 그런, 어, 이 히스기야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어, 이렇게 표현됩니다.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고, 어, 쭉 그가 그런 어떤 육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할 때에 여호와께서도 칠 절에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시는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온 것이죠. 그, 그래서 앗수르 왕의 손에서도 히스기야와 그 유다 백성을 건져내시고 살려주신 것입니다. 어, 참 우리가 하나님을 잘, 어, 믿고 쫓으려면 이 세상을 의지하는 손을 놓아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그렇게 세상을 한번 의지해 보려고 했던 왕이 다름 아닌 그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이었죠. 호세아 왕 이야기가 이제 쭉 그 이어지는 구절들에서, 어, 나옵니다. 그죠? 어, 십 절에 보면 구 절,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어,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앗수르에서 망했고, 어, 또 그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는지가 쭉 나오는데, 그때 호세아라고 하는 왕이 아주 이렇게 나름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처럼 이스라엘을, 어, 참 지키려고, 하나님 없이 한번 지켜보려고 하면서 그가 머리를 굴렸던 것은 무엇이냐면 애굽을 의지한 것이었습니다. 애굽에게, 어, 그 원조를 요청하고 애굽을 의, 의지하면서 앗수르를 대항하려고 했죠. 그 결과, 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함락당했고 백성들은 사로잡혀가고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이죠. 그래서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고 호세아 왕은 이 세상을 의지하려고 세상에 손을 내밀고 세상을 붙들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 결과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북이스라엘이, 어, 앗수르에서 멸망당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세상을 의지하는 손을 놓는 것입니다. 세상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 손을 거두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어, 어떤 다른 여지를 남겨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어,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어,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에게 이런 세상에 의지하는 손을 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렇게 전심으로 또 온 힘을 다해서 여호와를 의지할 때에 여호와도 그를 어, 바라보시고 그를 붙드시고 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연합된 자가 된 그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함께 하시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인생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또 가장 큰 우리의 안전, 우리의 안전의 대책인 것을 기억하면서 어떤 문제든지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보려고 또 이렇게 기도의 시간을 늘 기도의 자리를 찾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들으시고 더 좋은 것으로 주시고 놀랍게 역사하실 줄 어, 믿습니다. 어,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쏟아낼 수 있는 우리의 인격적이고 우리의 아빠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뻐하면서 우리 함께 어, 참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